보통 이렇게 가품을 이렇게 열심히 안 만들거든요. 가품을 만들려고 한 게 아니라 진짜 브랜드를 자기네 걸로 만들려고 한 거예요. 일하다가 다들 딱 <laughs> 완전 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laughs> 이렇게 해서 그때 엄청나게 충격을 받았던 사진입니다. 너무 그리고 잘 해놨잖아요. 인테리어도 그럴싸하게. 진짜 제가 이거 인스타에 올렸을 때 다들 댓글, 댓글에 저희가 매장 낸 줄 알았다고 그냥. 보통 쇼핑몰 가서 매장이 있으면 그게 도용된 브랜드의 매장일 거라고 생각하시겠어요?
안 하죠.
한국? 절대 안 하잖아요.
네.
그 한국 문화에 대해서 전혀 관심, 관심이 없으신 분들은 그냥 당연히 중국 브랜드라고 생각할 것 같은 거예요. 거기다가 모든 제품에 Made in China라고 적혀 있고.
아,
지금 이거를 갖고 따가지고 저희가 이걸로 옷도 입고 핸드폰 케이스도 있거든요.
음.
그걸 따서 지금 이렇게 맨투맨을 최근에 신상으로 <laughs> 내셨더라고요.
여기는 맨투맨을 만든 적은 없는데, 어,
저희는 맨투맨은 없어요. 네. 입 모양을 약간 오 이렇게 바꿨더라고요.
아,
옷은 만든 적 없어요. 이런 것도 저희가 삼 년 전에 팔았던 티셔츠의 앞에 있는 그런 거였거든요.
음, 해피요. 네.
그러니까 그걸 이제야 다 박으면서 자기네가 먼저라고 하는 거예요. 저희는 삼 년 전에 이미 다 팔고 없어진 물건인데. 네, 이게 원래 저희가 코로나 때 이제 저희 고객들 힘내라고 그냥 무료로 배포했던 포스터예요.
코로나 때, 응.
이거를 갖고 이제 이렇게 하고 Keep calm and be happier가 했는데 이제 여기 저희는 and를 이디엔으로 <laughs> 오타를 낸 건지 뭐 모르겠어요.
이렇게 후드 티셔츠에, 음, 그쵸. 에이, 이거는 뭐, 낸 건지 진짜 실수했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그러니까 가품을 만들려고 한 게 아니라 진짜 브랜드를 자기네 걸로 만들려고 한 거예요.
한 거.
브랜드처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확 무서워진 거예요, 이게. 아, 얘네가 이제 그냥 카피가 아니다, 이거는. 저희가 이천십사 년부터 시작을 해서 since 이공일사라고 표기를 해요. 이제 제품에다가 이게 저희 제가 지금 입은 티셔츠 보시면 여기 since 이공일사라고 돼 있는데 어, 이들도 그것까지 똑같이 카피해서 since 이공일사라고 모든 제품에 표기를 하더라고요.
아, 네네. 근데 걔는 이천십일 년부터
그니까요. 그게 그러니까 앞뒤가 다 안 맞는 거예요.
금액이 어마어마해요. 거의 이억에 가까운 견적이었거든요. 하지만 이런 작은 기업들은 버는 만큼 계속 투자를 하기 때문에 그만한 현금을 보유하고 있지가 않아요. 이억을 사실 거기다 투자해버리면 저희는 그 다음 시즌이나 이런 시즌은 아예 할 수가 없고, 그리고 투자할 돈이 없다라는 게 현실이에요.
아예 회사도 모르는 사이에 중국에서 누군가 이미 상표를 등록해둔 경우도 많습니다.
별에서 온 그대 등 국내 드라마의 중국 내 인기가 치솟자 상표를 사냥하는 브로커들이 국내 화장품 업체나 외식업체 등의 상표를 무더기로 등록한 겁니다. 이후 중국에 진출하려고 하면 상표를 넘기는 조건으로 돈을 요구합니다.
이니스프리, 설빙, 얌샘, 고봉민 김밥, 김가네, 네, 뭐 굉장히 많죠. 네.
지금이라도 발견할 수 있는 팀들은 발견해서 빠르게 대처하셨으면 좋겠고, 저처럼 조금 생각을 깊이 안 하셨던 분들도 어, 만약에 중국 진출 가능성이 있거나 이제 본인 브랜드를 조금 오래 유지하고 싶으신 분들은 조금 빠르게 대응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런 좀 이야기 하고 싶었고요. 저희를 공격하는 이유가 작은 브랜드라고 무, 무시하기 때문에 할 수 있는 행동이라고 생각해요. 중국이 우리나라의 문화도 가져가는 판국에 이런 작은 브랜드 왜 못 가져가겠어요.